굉장히 환하고 하얗고 깨끗하다.
네네.
그리고 모던하다.
그렇죠. 네네.
이런 것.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Mount Ommaney예요. 딱 둘러보자면 이런 분위기예요. 굉장히 평화롭고 저거네요.
이 집이 지금 집은 요만큼처럼 보이지만 사실 들어가면 안에가 굉장히 넓을 거예요.
네. 네.
Land size만 1637 square meter.
네. 우리 예산이 얼마입니까?
Over 2 million.
Over 2 million?
네.
오케이. 이 지역이 주로 얼마에 거래가 되죠?
여기가 1 million 후반대.
그렇군요. 자, 이제 너무 기대되는데 안에 보여주시죠.
네, 들어갑시다. 네네.
보시면은 이 집 같은 경우에는 frontage가 굉장히 넓잖아요.
네, 엄청 넓죠.
그게 좀 장점인 것 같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은 할 수 있는 옵션들이 굉장히 많아지잖아요.
네, 맞아요.
Frontage가 넓으면. 지금 여기 이제 1985년식이잖아요. 그쵸?
네네.
1985년식에 renovation을 완전히 다 했죠.
했죠.
안에 보니까.
완전히보다는 이제 kitchen을 중점으로 이제 페인트 칠, ducted 에어컨 뭐 이렇게 조금 조금씩 cosmetic renovation을 좀 하긴 했고요.
네. 아, 그래요? 네네. 여기 이제 현관에 들어왔고요. 포티코에 지금 들어왔고, 바닥 재질은 이렇게 길쭉한 타일입니다.
네네.
길쭉 넓죽한. 그 다음에 이제 정문.
문도 넓죠.
네. 문도 굉장히 시원하네요.
네네.
네네. 이렇게. 와. <laughs> 아, 죄송해요. <laughs> 반응이 나와버려서 와우라는 말이.
넓은데.
굉장히 환하고 하얗고 깨끗하다.
네네.
그리고 모던하다.
그렇죠. 네네.
이런 것들. 아, 이 집도 이제 skylight이 이렇게 있군요.
안쪽으로 꺾여서 들어갔어요. 네.
이렇게.
네네.
예, 자세히 보면은 네, 이렇게 휘어서 위로 이제 natural light가 들어오게끔 이걸 잘 살린 집인 걸 알 수가 있겠네요.
네.
자, 이제 대망의 kitchen. 지금 이제 매우 중요한 포인트죠. 이 kitchen이 하이라이트인데 이 집에 지금 이런 cabinetry도 위로 천장까지 쫙 올려서 갭이 없는 그런 이제 cabinetry고요.
그렇네요. 네.
아, 이 fridge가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Does the fridge come with the house? 자, 이거 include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자, dishwasher도 최근에 replace를 한 거라고 합니다.
네.
자, kitchen 보면은 이런 포인트가 중요해요. 우리가 새 집 지을 때도 그렇고 이런 것들, 이 brass로 다 맞췄잖아요.
네.
이런 이렇게 일관성이 조금 있어줘야 돼요. 지금 다 맞췄죠?
탭까지.
탭까지, 심지어 싱크까지 undermount로.
And then 안에, 네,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괜찮아요.
이 kitchen.
마음에 들어요.
오케이.
깔끔해요. 네.
네네.
깔끔하고 appliance도 이제
네. 아하, 그 인덕션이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얀 그 cabinetry고 센스 있게 잘했습니다.
그다음에 위에 후드랑 skylight랑 ducted까지.
아, 여기 후드가 있고 Ducted 있고요.
네. 네.
Skylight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에너지 efficiency도 좋겠네요.
네.
그 불을 막 계속 하루 종일 켜 놓을 필요가 없을 테니까, 그쵸?
네.
네, 전 이 부분도 마음에 듭니다.
네.
여기 이제 조명이 은은하게 비춰주는데 요거 있죠?
그렇네요.
요거. 이게 노출이 되면은 솔직히 약간 cheap해 보여요, 이 LED가.
이게, 아, 네. 네네.
근데 이거는 반대로 줬어요.
네.
이게 reflect 되게끔.
그렇네요, 그렇네. 네.
그래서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렇네요.
이 부분은 굉장히 좀 칭찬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kitchen에 가장 힘을 줘서 renovation을 하지 않았나.
네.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이 laundry, 여기가 kitchen이고 laundry고요. 여기가 이제 작은 이제 네,
작은 그냥 sitting room 정도 생각하시면 됐고, 여기가 이제 big lounge, 그 다음에 dining room은 저쪽에 있으니까.
view가 <laughs> 아유, view가 장난 아니네요.
네, view가 좋네요. 네.
네. 와, 이쁩니다.
네. 넓은 집이어가지고, 네.
이뻐요. 그러면
작은 방이 사이즈는 크진 않아요, 지금 이 방 사이즈는.
네, ensuite 있나요?
네, 여기 ensuite이 딸려 있네요.
네네. 이렇게
이 복도가 길어요. 또 오시면, 네, 왼쪽에 또 bedroom이 이렇게 있고요.
길어요. 네. 네. 네.
이제 이쪽에도 원래 bedroom으로 써도 가능한 방이긴 한데 여기, 네,
Bedroom 사이즈네요. 네, 충분히 싱글 침대 들어올 수 있어요.
네, home office로, 네, 스터디, 네.
스터디로 쓰고 있네요. 홈오피스로. 네. 자, 여기는 이제 master room인데, 아이고, 여기 기다리고 계시네.
View가 너무 좋은데요? 여기 약간 내 집이 아니고 왜 리조트 같은 데 놀러 왔을 때 pool villa 딸린 그런 master suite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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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거기에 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여기 있다 보면.
아, 그렇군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방을 한번 볼 건데, ducted 에어컨 뭐 그대로 있고요. 굉장히 넓고요, master room.
그쵸. 사이즈가, 네.
네, 이게 뭐 king size인가요? 아니면은, 네.
king 정도 될 것 같은데 여기 그 bed head 넓이가, 네.
그쵸? 그래도 한참 남아요. 옆에 협탁을 놓을 수 있는 자리가.
그러니까요. 네.
네, 그리고 이제 dress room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이렇게.
여기도 굉장히 넓네요.
되게 크네요. 네, 그리고 여기도 이제 skylight이 있고요.
네.
자, 여기가 이제 지금 kitchen에서 거실에서 나온 거죠, 지금.
네, 바로 나오면, 네.
이렇게 바로 나오면, 오, 팀장님, 여기 천정이 일반 천정이 아니라 timber로 되어 있는 ceiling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outdoor dining 할 수 있게끔 잘 되어 있네요.
네.
팬도 지금 간간히 다 지금 되어 있고, 이런 외부 기둥 같은 것도 너무 예쁘게 architectural하게 잘 해놨어요. 곡선을 살려서. 너무 예뻐요.
그렇죠. 네. 아치형으로 이렇게 다들.
페인트를 나중에 만약에 이제 바꾼다 그래도 굉장히 잘 먹을 것 같아요. 디자인 이뻐서.
네. 네.
당연히 safety하게 이런 guard rail이 다 유리로 또 되어 있고, 이 lock도 아마 되어 있을 거야.
포장해. 들어가 볼까요?
저절로 닫히게끔 되어 있는 방식이고요. 자, 여기 풀장입니다. 와우.
안에가 아주 새파란 색으로 돼 있다 보니까 네.
안에가 아주 새파란 색으로, 네.
네네네. 그러니까 안에 이 풀장 안에 페인트 칠을 아주 파란색으로 해놓다 보니까 이 뭔가 대비되잖아요.
네.
색깔이 타일색이랑 이제 풀장색이랑.
네. 네.
네, 그러면서 조금 운치 있고 이쁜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조경도 그렇고 수영장도 그렇고 뭐 흠잡을 데가 많이 없어요. 너무 좋습니다. 자, 잘 봤는데 어떠세요?
네.
정리 한번 해주시죠, 팀장님.
그러니까 저희 지금 클라이언트가 big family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사는 상상을 해보니까 아, 참 좋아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집이네요.
네.
네.
네, 네. 그럼 이 옥션이지만 노력을 해야겠죠.
네. 네.
최대한 노력을 해서 이거를 구매를 성사시키도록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네네.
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오늘 본 이 집에 대한 코멘트도 댓글로 꼭 부탁드릴게요. Bye!